네.
저 근데 혹시 초대 좀 가능한가요?
어?
그거 닉네임 바꾸셔서 초대가 안 가요.
초대가.
네, 초대했는데 안, 안 되던데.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초대.
플레임님이 보셔야겠는데요?
플레임님이 괴물쥐님 거 보셔야겠는데요.
아, 아니, 아니, 나갔다가 일단 나와볼게요.
저는 저는
저 빼고 시작하시면 안 돼요?
레디오.
네.
안 좋은 기억이 좀 있어서.
게임 시작해버렸다고 이미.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없는데.
감도 없이 감도 없이 감도 없이 그냥.
아 안 돼요. 아 아니 뭔 소리야. 내가 없는데 게임을 시작하면 어떻게 미친 거 아니야? 인벤 인벤 전화할게요.
아니 벤 벤.
아 안돼 안돼. 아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자나떼 같은 거 말고 약간 이벤트전 같은 걸로 따효니랑 다시 붙으면은 진짜 룩셴 한번 해갖고 저 땀이라랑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긴 하다.
<laughs> 아 룩셴. 야 너 셴 잘해 이제?
아니.
아니 하지마 그러면. <laughs> 그럼 하지마. 아니 제발.
아니 근데 나 셴을 셴 진짜 알려줄 수 있는데 셴이 쉬워. 그 원리만 하면.
아 난 제 셴 한 거 너무 정신 나갈 뻔한 적이 많아가지고.
초대 가나요? 근데 묵사명 센 큐베님도 포기하지 않았나 저번에?
어,
아니 근데 왜 한다는 거야? 포기했다는데.
그냥 나의 꿈 같은 거야. 너의 따그모.
아 요가예요?
뭐 그런 거야.
요가예요? 삼바 아니었어요? <laughs> 이번 게 이번 시즌 최악이 내가 봤을 때 루크샨이었어요. 저희의 그...
그래서 가피모만 하잖아 지금.
했던 아니 아니 다른 거 상관없는데 그 내가 여지껏 봤던 그 실험픽 중에 최악은 루크샨이었어. 미안.
<laughs> 나 어제 꿈, 그 잠잘 때 있잖아. 그 바론 오인 그 꿈 꿨잖아.
아니 야 그거 하필 또 누구지 도현이랑 뭐 소울음이랑 다 같이 보고 있었더만. 그걸로 나 영도만 지금 몇 번을 하는지 몰라. 아니 갑자기 뭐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하다가 십 초 동안 계속 웃던데? <laughs> 아무 말 없이.
혹시 막을 수도 있다 봐요 저는. 이거 잘하면. 어? <laughs> 끔찍한 스킬 사용 뭐야?
졸업인데 이거?
우리 블루 올 거지?
어.
오케이. 그럼 그 네 블루 먹을 때쯤에 한번 얘기해줘. 우리가 괜찮다 싶으면 와봐.
음. <clears throat> 진우야 이거 그 red leash 좀 해줄 수 있어?
우리 기다렸다 가죠.
오케이. 음.
저희 갑자기 확 미네요.
아,
아이고 까비.
안
top, top 밀렸어요. Top 왔어요. 어, 동선 알려줬는데 까비.
예.
그 마오카이도 올라간 것 같아. 마오카이 확인해라.
예, 어, 뺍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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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예.
아 근데 마오카이도 아마 그 뭐야 레오나랑 무빙 똑같이 할 거야. 그냥 데칼코마니라 생각해.
어, 역시 왔다.
어, 탈론. 오케이. 어, 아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미안. 아 나 가다가 어택 딱 누르면서 갔는데 때려지냐? 미안하다. 아, 씨. 아 이거 진짜 고의 아님. 아.
아니 미치겠네.
탈론 육, 아, 트페 육 렙이에요?
확인.
아니 이게 어떻게 타이밍이 저래.
갱플도 육 렙이야.
아니 씨.
못 조심해.
어. 내 거 좀 먹을래?
예.
<laughs> 내 거 좀.
아니, 나 못 가, 지금 거기.
알았어. 겨, 아니 경험치 갱하라고.
못 조심해 이제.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거 형 미드 갔어야 되는데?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아 씨. 이거 때렸어야 됐네. 아. 쏘리 쏘리. 나도 실수했다.
좋됐네.
이거 뭐냐?
어, 자. 여기 탈론 탈론 물어 물어 물어.
탈론.
나이스 나이스. 잡자. 아, 아 까비.
이 새끼 노플.
오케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어, 뭐야 씨발 불이 왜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용 용 용 때릴게요.
배달 튀어.
용, 용 먹읍시다, 용 먹읍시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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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때려,
용 먹읍시다.
아,
용 먹읍시다.
용 때려, 용 때려.
아예 그냥 풀 빠지고
십 초 남았네. 뺏어, 뺏어 먹자, 뺏어 먹자,
나도 죽었네.
다 뺐어.
뺏어, 뺏어, 뺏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 이거 십 초 남았거든?
어.
어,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포기했어 저기.
어.
예방주사 났으니까.
오케이. 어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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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뺄게요.
뒤에 뒤에
이거 빼자, 이거 빼자,
예.
탈론 다 온다 다 온다.
이거 빼자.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아, 나 끊겼다, 나 끊겼다.
어, 아 끊겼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그럼 우린 좆된 거야.
어 나이스.
<laughs> 오케이 good.
아 안된다 이거. 나이스. 되나? 한 대 더. 그렇지.
Nice.
이제 몇 최대야? 샤코는 튀어, 샤코는 튀어, 샤코는 튀어.
야 짝퉁으로. 아 네네. nice nice nice.
난 갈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더 밀리겠다. 내가 좀 많이 돌아다녔더니.
이거 없어.
형 이거 와줘.
특패. 아, 이거, 이건 못 가는데? 이거 그냥 나 디텔 탈게. 이거 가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다
그냥
가자 가자.
먹네.
이거 특패 주고.
탈로 보는 중.
이거 괜찮아.
탈로 보는 중.
나 있어, 나 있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와줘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어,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다, 다, 다 잡았다, 이거.
됐어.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다
아, 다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해야 돼, 다 해야 돼. 그냥 다 해야 돼, 우리.
오케이, 오케이.
Nice
좋아!
nice
그렇지.
나이스!
nice.
룩삼형 희생 고마워.
이거지.
잊지 않을게.
아, 아니, 나 계속 공격적으로 할게.
Nice
일 대일
오케이 우리 우리
nice.
안 밀리게 계속 할게.
bottom 밀어요.
형의 희생 잊지 않을게.
용도 먹을 수 있나? 안 되겠다. 어
내가 얌얌보다 우위인 것.
말이 안 되는데.
어?
아, 오케이.
지우야 가서 죽여버릴까?
얘 아마 뺄 듯?
처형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귀환 빠른 귀환 빠른 귀환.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용.
우리 근데, 어, 용은 줘야 돼, 용은 줘야 돼.
용 십 초 남았는데, 뭐, 그냥. 에, 용, 용 줍시다.
확인 확인.
bottom 다 모여라, 어.
미드 와요 미드 와요. 미드 미드 바로 쓸 거야 쟤네. 바로 풀 것 같아요.
위로 와야 될 것 같은데?
나 가고 있어.
안 풀어? 안 풀어? 풀었다.
이거 싸워볼래요?
싸워야 돼 그럼 싸울 거면.
갱플궁 생각하면서 나 이거 자리 좋거든?
어 나이스! 개잘 들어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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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바로스.
나 빨았어.
바루스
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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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샤코, 공포, 오케이, 그렇지.
잡았어. 나이스. 샤코 공포 나이스.
갱플 내려가는 중.
아, 저게 안 죽어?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맞.
갱플 내려가고 있다.
어,
나 안 내려간다.
오 풀 뺐다.
어.
왜 난 죽을 듯.
갱플 내려가고 있다. 갱플 내려가고 있다.
갱플 내려갔대, 갱플 내려왔대, 갱플 내려왔대. 그만, 그만, 그만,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살 것 같은데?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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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잡을 것 같은데?
아 나이스다.
나이스. 그렇지.
Nice nice. 근데 이건 좀
그래, 나 죽는다. 아, 오, 오, 나이스, 고.
와, 뭐야, 반소!
궁 없지. 아 까비.
갱플 다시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거의 따마유시였다.
아, 이거 Q 맞췄으면 잡았는데 까비.
까비.
미드 한번 더 밀게요 그냥. 살짝 조심하세요.
넹.
싸우는 거 갖고 오지 마세요.
미드 밀고 있어봐요. 우리가 여기
우리
예, 갱플 있어서
안 먹거든.
갈렸어. 조심해.
절대 안 돼 우리.
트페 없어졌다.
개뿔 있네.
나 top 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밀게.
여기서 시간만 계속 끌까?
어, 시간만 끌어줘 시간만.
어, 우리 여기서 시간만 끌어봐.
top 여기 있다.
나 미는 중 미는 중 나 미는 중. 아, 미드 미는 중 미드 미는 중. 알려줘야 돼.
이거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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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친다, 얘네 친다.
어, 버려. 웬만하면 포기해. 무리하지 마. 웬만하면 포기해.
아, 이거, 오, 뭐야, 마오카이 공 뺐다. 이러면 우리 또 시간 벌었어? 이거 쳐요. 이거 샤코 팅각.
미드 테리야.
어.
트페 텔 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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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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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야 됐다.
어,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술통 깼어. 이거 초기 안 됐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걸 딸게.
초기 안 됐어. 초기 안 됐어.
미쳤어? 아니 미쳤냐고. 일로 와 이거. 형 가.
트페 일다. 어, 죽여.
어.
그럼 우리 이거 미드 밀자.
컷.
나이스.
잡았어.
오케이, nice good.
이득, 이득, 이득.
어.
빼면 돼.
게이드포.
그래?
근데 트페는 왜 여기 있어,
아,
어, 어.
갑자기?
몰라 이상한 사람이야.
갈게.
어, 피오라 안돼.
아, 쟤 궁은 없어.
갔다 저거.
어, 죽나?
갔어 갔어 갔어.
죽을 것 같다. 까비.
아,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쟤네 바론 치는데?
그러네.
그건 막아야 돼.
맞춘다고?
나 텔이 끼네.
오케이.
딜 좀 볼게요.
네, 천천히 봐.
존나 오래 걸리거든요. 나 이거 바, 블루 먹고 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할만하다.
아, 씨.
오케이.
뭔데가, 아, 저거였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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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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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나 이거 와드 텔 여기 하나 없나? 와드?
오케이. 아프다 얘네.
여기 와드 하나 없나?
없어 없어.
박았어.
와드 하나 없나? 오케이.
박았다니까?
됐어 됐어. 박았대 박았대.
어, 미안, 못 봤어.
오, 된다 된다 이거 된다. 그렇지 샤코야.
어, 이게 안 들어갔어? 와.
무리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무리하지 말고.
야, 나 왜 속박이야?
나이스.
아, 다 할 만큼 했어.
오케이.
아니, 죽었다. 너무 못했다. 솔라리도 못 쓰고.
우리 개잘 싸운 거 아닌가, 이거?
훈이, 훈이가 해줄 수 있나?
어, 좀, 잠깐만데?
어, 너네 나 없이 싸웠어.
아니야, 근데 지금 막 그렇게 손해가 큰 게 아니야.
어.
바론 저지했지.
아니, 우리 피오라 없이 바론
어, 피오 나 되나?
어.
맞고 한타
야
지금
이기고 피오라
이거지.
상대 슈트
나이스.
야 일로와 일로와 샤코야.
플레이했지. 나이스.
나
피오라 못 밀고 있지. 이거 이득이야, 이득.
미 먹을까? 안 되나? 안 되겠다.
완전 이득 봤어.
우리 둘이서 바로 안 돼.
우린 뭐, 먹기가 좀 그래.
아, 오케이.
어, 우리 둘이서 바로 안 돼.
야, 저거 왜 안 보이냐?
이대로 꼴밖에 싸우자.
아, 화공시?
내가 보답할게. 한 명만 오면 이제 뚠다.
해봅시다, 나성님.
띄우세요. 내가 살짝 빠져있을게.
네.
나 집 갈 거야 집 갈 거야 나 집 갈 거야 나 집 갈 거야.
그리고 여기 바로, 바로 예방주. 네.
나 일 코어 나와. 어, 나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아, 이거 내가 못 봤다.
어, 갈렸나?
아니 언제 언제 왔대?
저게 탈론이지.
아 씨.
이거 못 죽일 것 같은데?
저거 못 잡, 저거 못 잡음.
이거 어디서.
아니, 아니랑 귀환을 하지 않았는가?
예.
<laughs>
아, 좀 아니라긴 했어.
피오라 두 명 붙었다.
이거 피오라 드리블한다.
나 쪽으로 두 명.
나 아직 붙고 있어, 나 붙고 있어, 붙고는 있어.
이거 피오라 드리블 하니까 나 이거 믿음임.
아, 근데 피오라 버, 아, 붙지 마. 쟤한테 붙지 마. 쟤 안 돼, 쟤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용 준비합시다. 그거 하고.
예, 예.
어, 용 준비해, 용 준비해.
이거 개손해인데?
이거 피오라 드리,
아, 야, 야, 그냥 튀어, 그냥 튀어. 괜히 그거 합류했다가 이상해져.
피오라 드리블 할 때 우리 안 가져도 됨.
어, 어, 근데 이거 와줘도 된다.
어, 근데 씨발 이건 갈만한데?
이제 더 나대면 와줘. 더 나대면.
이거 내 궁 타고 가자. 내 궁
할만한데?
어, 가자, 가자.
타고 가자.
궁 타고 가자.
이거 샤코 나한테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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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샤코 나한테 와. 샤코 나한테 와.
가자, 가자.
이런 돌았나 이씨.
가자. 그렇지. 이거 땄다. 이거지. 그렇지. 바로 컷. 나이스.
죽어야지, 이런 거. 바로.
나이스!
먹으면 돼.
선을 너무 넘네.
선 넘으면 가야지.
근데 쟤네가 만약에 룩삼 잡으러 한 두세 명 뛴다?
탈론.
바로 치면 돼.
어 잠깐만 이거 모여볼래 여기? 이거 깨고?
네, 오케이. 내가 좀 내가 꼬리 흔듦.
오케이, 오케이.
이거 현이님만 여기 있어봐요.
야, 나 들어간다. 죽을 각오하고 들어간다.
아니 왜 왜 왜 왜 왜 왜?
확인하게.
오케이.
굳이?
바로 칠 수 있게.
이거 이거 나머지 나 쫓아오고 현이님 밀어봐봐.
아니 아니 굳이. 알았어.
이거 뭔가 카무이로
우린 하지 마 그러면.
어, 근데 미드 안 보여?
뭐야 씨발 이거.
뭐 조심해야 돼. 미드 왔다 다시.
방금 탈론 여기 있었다?
왔어요.
탈론 봐, 탈론 top, 탈론 top.
이거 나한테 와볼래? 이거 나한테 와볼래?
왔어, 왔어, 왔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효니야, 효니야.
어.
왜 부른 거야?
왜?
아 이거 덮치려고. 어 이거 카무이 가자.
오케이. 돼?
맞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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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 텔 있어, 특배.
어, 이거 좀, 좀 뽑아.
여기 텔, 특배.
아.
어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야, 이거 맞냐?
아니, 아니,
미안하다. <laughs> 나 되는 줄 알았어.
이거, 이거 맞냐?
아니 뭐,
아 미안.
뛰어!
아씨, 아니 내가 수 잡, 잡, 잡을게. 궁으로 잡을게. 내가 궁으로 잡을 테니까 가만.
아, 내가 희생할게.
오케이, nice.
어.
Good. 전.
이거 맞냐?
아니 이게 뭐야?
조심해! 뛰어, 뛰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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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라, 최대한 뛰어라! 최대한 뛰어! 일단 우리 화홍만
다 갔다 형.
어, 화공력 먹으면 할만하니까
먹으면 절대 안 져.
형!
어, 화홍 먹으면 절대 안 져.
지금 아직도 할만해.
어, 절대 안 져.
그 피오라는 위험하다. 우리 미드 밀까요? 피오라 봐주자. 피오라 봐주자. 피오라 봐주자.
어, 피오라, 오케이, 오케이.
어 봐주자고?
어, 최대한 위로 올라가봐.
여기네.
우리 다 애들 딴 데 있으니까.
갱플 top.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버텨 버텨 버텨.
아, 집에서
세
야, 나
안
명이야. 세 명밖에 없어.
깜빡 갈게,
먹었어.
네 명.
깜빡 갈게.
오케이. 사 대 사, 사 대 사 하자. 갱플 top이니까 사 대 사 하자.
사 대사?
쭉 뺄 듯?
어, 세나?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사용 먹을, 사용 먹을 때 오면 안 돼?
사육 먹을 때?
어, 어, 어떻게?
아니야 아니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그냥 계속 끌고 가.
아, 그래?
우리 시간 벌어. 먼저 하지 말고.
어, 위험해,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여기 나 뺄 거야. 쭉쭉 뺄 거야.
게임 끝낼게.
나 이거 텔 썼어. 나 이거 텔 썼어.
어, 오케이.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그대로 역으로 받아보자.
여기 봐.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예팡이 봐. 나 초식해. 나 초식해. 이거 봐줘야 돼. 뭐야 이거.
아, 씨.
나이스 컷.
아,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왔어.
어, 땄어 땄어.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good.
저거 잡으면 돼. 저거 잡으면 돼.
일로 와라 트페.
저거 잡으면 돼.
갱플 노플.
이런 개! 카무이!
괜찮아 괜찮아. 저 탈론 잡으면 돼. 탈론 잡으면 돼. 천천히.
어디 갔어?
어디 뭐야 트페 어디 갔어?
나 궁, 궁 있, 아, 궁 없다 나. 아씨. 탈론 어디 갔어? 트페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Mid 라인, mid 라인. Top 조심, top 조심.
오케이. Top 조심. 우리 그냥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용 삼 초, 용 삼 초.
어. 그 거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너 와라 그냥.
네, 조심임.
어.
아니 너 말고 그 뭐야 피오라. 피오라도 와 그냥 이제. 이거 먹으면 끝이야.
알았어.
십 초, 십 초 남았거든.
용 삼 초 남았다. 이거 그냥 빨리 우리 try 하자, 그냥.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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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감.
우리 지금 여기에 덧, 덫이랑 미친 짓 작업 중.
그러면 아래쪽으로 이제 먹는다고 생각하자, 우리.
어.
오케이.
빨리 try도 있는데, 페로는 아래쪽.
어. 페로는 아래쪽.
뭐, 뭐, 이거 물론 거의 뭐 서바이벌 프로젝트급으로 뚫어야 돼.
오케이. 바로 해야 돼. 바로 그냥.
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먹어. 나이스. 됐어.
노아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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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어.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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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정비해.
피오라 근데 그거 지금 잘리면 우리 뭐 아무것도 이득 못 봐줘?
너 지금 잘릴 이유 없다.
알았어.
이거 우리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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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리 바론.
바론 가자. 바론 가자.
트페 멀리 갔어.
오케이.
우리 바론 볼래?
멀리 뛰었어. 너 살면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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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오라 한 명만 더 보이면 한 명만 더 보이면.
피오라 살면 돼.
근데 텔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갈게.
그,
아니야 아니야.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야, 물자.
치는 척 할게. 치는 척 할게. 얘네 안 보이거든?
뭐, 물자, 물자, 그냥 물자, 어.
아니 왜 왜 이거 피, 피오라 이거 안 싸워주면 이겨 우리. 피오라가 이거 갱플 따면은 무조건 가야 돼 bottom.
오케이 오케이. 근데 못 다 못 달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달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간만 보고 있자.
어.
예.
돌아갈까? 아니면 일로 위로 해서 이렇게 돌아갈까 이쪽으로?
싸우지 말고 간만 보고.
아, 오, 고, 아, 아, 오, nice!
근데 마오카이 공 조심해야 돼.
오케이, 이러면은 우리
야, 땄어, 땄어,
Nice!
무조건 시간
땄어, 땄어, 땄어.
그냥 거기 어, 우리 시간 벌어, 시간 벌어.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그럼
계속 시간 끌어.
예, 시작 걸어, 시작 걸어.
계속 시간 벌어요.
집에 못 가게, 집에 못
아,
예, 우리 우리 안
가게.
물레, 물레, 내 뒤에, 뒤에 그 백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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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놓, 다 해놓, 다 해놓을게.
싸워요. 어, 절대 안 해.
어
어.
꼴밖에 하자, 꼴밖에.
우리 덧짝이야. 우리 그냥 우리 여기 예방주사야. 우리 가만히 있을 거야 계속.
어.
나 이거 그냥 밀 거야.
이거 가면은 가면 가면은 또 쳐, 가면은 또 쳐, 가면은 또
그냥 뒤집게 밀다가. 안녕.
어, 영원히 안 쳐.
쳐.
우리 영원히 안 쳐.
안녕. 나 갈게.
아니요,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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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오케이, 오케이.
진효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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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룩삼아 이제
룩삼아,
갔다.
튀어, 이제 튀어, 이제 튀어,
미리 작별 인사할게. 안녕. 즐거웠다.
오케이,
그
이제 튀어.
나이스.
피오라도 기, 아, 이 완전 휘둘린다.
네 명 다 갔다 빡쳐서. <laughs> 야, 바락해, 바락해. <laughs> 나이스.
어, 바락 존나 했어.
오케이, good.
어, good.
어, 화면 흔들리는 거 다 봤어. 이거 블루 빨리 먹어야 돼, 라이즈.
이거 그냥 미드 이거 밀고
땡겨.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top이랑 같이 돌려 깎으면 안 되나?
확인, 확인.
어.
아니, 아니, 그 박스 쪽에 있으면 된다. 가면 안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좋아, 아프지도 않아. 오케이. 대포 살리면서.
어. 계속 미드 밀게요.
야, 내 라인 봐.
이거 bottom에 다 왔다.
들어가고 있다.
어, 라이즈 살아, 라이즈 살아.
이거 이거 그냥 이거 봐봐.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오케이. 어.
나 살아나, 나 살아나, 나 살아나.
난 몰라.
오케이, 됐다. 이거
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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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
아, 탈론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탈론 봐줘, 탈론 봐줘.
나 몰라.
나 봐줘, 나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나 시간 압박 들어간다.
뭐야 이거?
응?
나 이거 죽었어.
시간만 존나 끌어.
못 봤다. 아이, 아이, 씨.
이거 우리 살아나, 우리 살아나.
너무, 너무 이상하게 싸웠다 이거.
밀어버려.
나 몰라 이제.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하게 싸웠는데.
오.
아니.
형, 근데 이거 죽어도 살아나거든? 그냥 밀면 끝나지 않나?
아, 나 가엔이었지?
나.
형, 그냥 죽어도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아니,
지금
미쳤고, 미쳤고.
개웃기네. 이거 뭐냐?
야, 야, 와, 좋아,
아니, 미친놈인가?
어, 그냥 때려.
나이스. Good. 야,
아니, 이거.
부활하나, 부활하나 또 때려.
이거, 이것만 넘겨. 그렇지.
아니, 야, 야, 우리 다음 판에도 그 다섯 명 다 달려, 그냥.
너네 친구. 좋아.
어차피 좀비로 부셔, 그냥.
야, 좆됐다 장로.
근데 장로인데, 우리.
어, 장난해?
아니, 그러니까
부활
좆된 것 같다 이거.
그냥 좀, 좀비로 부시면 안 돼?
아니었는데.
야, 여기서 너무 못 싸웠다 우리.
아니, 우리 장로를 못 봤어. 장로 알았으면
어,
어. 아니, 근데
안 싸웠을 것 같아.
야, 이거 그냥
저기, 저기 못 와.
내 얘기 한번 들어보실? 어차피 장로 준 거 내가 여기 텔 타고 궁으로?
아니, 이거 카무이 가서, 카무이 가서 다섯 명 다 박아.
어어어 그 그 저거 텔
어.
나 텔도 있어.
타고 궁으로
텔도 있어.
나 그럼 이거 장로
저 누구야 쌈이랑
다섯 명 다 같이 여기
못하게 한다?
쌈이랑 눈꽃이랑 아니 아니
카무이로 가자. 어.
우리 모두가 합의된 얘기야?
어, 라이즈 혼자 간다고?
아니, 아니, 오더, 오더, 여기 나 오더 한 명만 해, 한 명만.
어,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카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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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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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 얘 잡아, 얘 잡을 수
우리 모두가 합의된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있잖아. 얘 하나, 한 마리, 한 마리. 어, 되나? 하나, 둘, 그렇지.
씨발.
툭툭 쳐, 툭툭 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같이 가지. 아.
형, 근데 여기
아니, 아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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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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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매로.
와서 씨발, 뭐야 이거.
하나 쳐. 그렇지. 쳐.
아, 씨발, 뭐야.
아, 아.
좀 안 걸리는데 박아놓지. 그거 본 거 같은데 이거?
아니, 너 봤어. 이거 대놓고
아니야, 아니야.
못 봤어, 못
가가지고.
이거 정신없어서 못 봤어, 진짜.
봤어.
이거 다 나가는 것 봐.
하나. 야, 언제 갈까? 빨리 말해봐.
기다려봐.
야, 이거, 이거 자살 특공대야, 우리.
씨발.
우리 자살 특공대야.
아.
이거 봐, 못 봤다니까?
아, 아니야, 봤어. 눈에 봤어.
아, 봤나? 봤나?
어, 못 봤다, 못 봤다.
어, 봤어, 봤어.
저거 텔.
이거 못 봤어. 못... 아니, 형, 근데 화붕인데 이거 텔 타고 안 되나?
아니, 봤다니까?
야, 이거 top 쪽 유혹한다 했다. 잠깐만.
그냥 거기 다 빼먹으면 돼. 어차피 이거 들어올까 쫄려가지고 이거 뭐나?
알아, 알아.
어 뭐다 뭐다 오면 오면 바로 신호 준다.
이거 알아.
어어.
너네가 좀만 그 해봐봐.
오케이 오케이.
뭐라도.
형, 아니 형 내 생각에 이거 텔 타고 이거 안 돼, 바로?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야야 궁 썼다 궁 썼다 쟤네 궁 썼다.
궁 썼다, 알렸어, 여기.
트페 궁 썼다 트페 궁 썼다 쫄려가지고.
형, 지금이야, 지금이야, 형, 지금이야, 룩삼 형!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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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laughs> 미친 됐다 이거. 아 이거 됐다. <laughs>
그렇지. 팔칠삼 돌아왔구나.
좋아.
팔칠삼.
아니 <laughs> 아니 미친.
아니, 오히려 그, 한번 트페가 그래, 아니, 뭐, 라이자 그래가지고 페이크가 될 수가 있어. 어.
아니 이게 이럴 것 같더라고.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카무
아니 씨.
씨발, 이게 팔칠삼이지.
아니 카무이 드랍 너무 좋은데 진짜.
카무이 아니 진짜 라이즈 이거 또라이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 미친 라이즈 이거 무슨 랜덤 박스냐고.
아니 룩삼님 캐리했어. 일 킬 구 데스 일 데스. 나 진짜 진짜 이상적인 top이야. 일 킬 구 데스 막.
아, 저,
님 지렸다.
아
룩삼님 좀 신기하다. 그 스플릿 할 때는 귀신같이 맵을 잘 보네요. 그전에는 잘 안 보는
아니, 저 스플릿
아니
것 같은데.
때 맵만 봅니다.
<laughs>
<laughs> 맵만 보면 돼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그냥.
아니 근데 나는 거기 텔 탄 순간 끝났다 생각한 게 너 죽음에도 있어서 괜찮았어. 죽음의 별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당연하.
이런 씨발.
아 온라인.
아.
아.
좋았다.